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채널 사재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간만에 클래시오브클랜 또 들어왔는데, 왜 들어왔냐면 오늘 이제 십이홀 완파가 좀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려는데, 일단 쭉쭉 올라와가지고 지금 저희가 클랜전 앞서고 있죠. 공격 덜 썼는데 별이 열 개나 앞서고 있으니까 뭐 거의 이겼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잭? 이거 클래시로의 잭인가요? 당연히 아니겠죠. 네, 어쨌든 일 번에 잭님, 잭님을 저희 쫄라세님이 완파를 했고, 좀 나머지는 없다가 십 번을 이제 또 제가 완파했죠. 제가 원래 클랜전이랑 뭐 클랜게임 이거 유튜브를 잘 안 올렸을 뿐이지 클래시 오브 클랜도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십사 번 쫄라세님, 쫄라세님이 잘하세요. 완파도 지금 더블 완파에다가 이십 번이 코리아 가속메딕님이고, 밑에 보면 더 있나? 어쨌든 더 있는데 저 가속메딕님 것까지 한번 어떤 조합으로 갖고 어떻게 완파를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잭님, 클래시 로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뭐 과연 여기서는 뭐 배치는 그렇게 까다로워 보이는 배치는 아니에요. 좀 완파하기 쉬운 배치인 것 같은데, 일단 얼굴을 저렇게 넣어주면 이 앞라인, 지금 제가 클릭하는 이 앞라인이 다 얼겠죠? 저 벽에 붙었기 때문에. 그렇죠. 이렇게 얼면서 지금 마녀의 해골들이 앞에 유닛을 빠, 앞에 건물들을 빨리 정리해주는 모습이네요. 지금 전차에 꽂혔는데 얼음을 써주면서 저, 근데 얼음을 좀 성급하게 쓰지 않았나. 전차에 꽂히, 꽂히자마자 썼거든요. 이게 조금만 늦게 썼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빨죠? 이러면 단일 임페 계속 빠는데 아직도 빨. 와, 이제 저 이, 다행히 전차 지켰고 저 꼭 저 벽까지 깨주면 아주 좋거든요. 아, 저 벽까지는 못 깨주면서 살, 아, 근데 오히려 좋, 좋았네요. 저 벽 깨졌으면 볼러가 저기 빨려 들어가서 저 폭탄에 다 맞았을 수도 있어요. 박쥐를 지금 빨리 썼는데 박쥐를 왜 저기다 썼죠? 이거는 뭐지? 이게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랭커 플레이인가요? 박쥐는 저게 왜 쓴지 일단 잘 모르겠는데 일단 성공적으로 들어갔고, 이거 뭐야? 임페까지 깬다고? 어, 박쥐를 저기 썼는데 임페까지 그냥 부서지면서, 아, 이거 박쥐로 이쪽, 이쪽 부분 방탄을 다 정리하고 저 아처 한 마리로 짤딜을 하려고 했던 것 같네요. 와, 이러면 독수리 타워까지 깨고 박쥐 많이 살았죠 아직. 근데 공중 때릴까 아처 타워밖에 없고, 이러면 아처 타워 또 녹죠 저것도? 이러면 아처 타워가 다 녹을 것 같은데요? 야, 이 박쥐가 신의 한 수인데 얼음을 줬다 써주면서 이제 방어 타워가 남지 않았죠. 와, 이거는 박쥐를 진짜 의외의 위치에 썼는데 굉장히, 와, 이분 스킨도 많으시네요. 저는 씨오씨에는 아직 돈을 안 써가지고 지금 킨이랑 그런 거 다 기본인데, 와, 이거 스킨 간지다. 왜 사는지 알 것 같은데? 어쨌든 이렇게 완파를 했고, 바로 두 번째 제가 완파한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제 공격 들어왔는데 일단 잠깐 멈추고 설계를 어떻게 했는지 말씀해드릴게요. 일 분 삼십, 지금 여기에 바위비행선을 이쪽으로 넣은 이유가 일단 바람 방향, 바람 풍출기? 바람 방출기가 어쨌든 여기를 보고 있고 얘도 여기를 보고 있, 있기 때문에 이쪽을 반응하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. 그리고 제가 만약 이 아래쪽으로 진입하게 되면 이 두 개는 진짜 다 바보가 되죠. 그래서 저쪽 한시 쪽을 선택하게 되었고, 여기 또 인페르노 타워 여기 이렇게 있고, 여기도 같이 얼릴 수 있고, 여기도 같이 얼릴 수 있고, 이 아처퀸도 얼려버릴 수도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얼음에 효율적이 되기 때문에 저한테는 굉장히 공중으로 간, 가면서 얼리면서 가기에 굉장히 좋은 배치였습니다. 그래서 과감하게 한 번에 투입하고 얼음 분노 써준 다음에 얼음에 집중하자는 생각. 어쨌든 바위 비행선으로 일단 영웅 들어갈 길이 뚫어졌죠. 이러면 여기서 인페르노 타워가 더 찢이기 전에 어쨌든 잠깐 살았는데 여기서 얼음 또 써주고 인페르노 타워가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. 이러면 아처퀸도 바로 죽였고, 지금 워든 힐이 전부 다 들어가면서 워든 힐을 타이밍 좀 빨리 썼어요. 이러면 얼음 아직 두 개 남았는데 이건 살짝 잘, 이거 같이 얼렸어야 되는데 잘못 얼렸는데 여기서 또 내 저기 뭐야 대, 대, 대공포랑 <laughs> 인페르노 타워 같이 얼려주고 이러면 대공포 하나 남았죠. 솔직히 대공포가 없으면 저 일렉트로 드래곤이 굉장히 세지기 때문에, 하지만 바바킹 여기서 스킬을 이미 써가지고 쓸 수가 없고, 여기서 저 대공포만 어떻게 빨리 제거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했죠. 아처퀸이 또 벽처퀸 하면서 또 바보짓 하고 있는데 아처퀸이 빨리 와야 되거든요. 근데 왔는데 지금 사이드에 지금 돌고 있는 이 한 마리 한 마리 돌고 있고 피도 많죠. 얘네 두 마리 더 있고 여기 두 마리, 여기 두 마리 더 있고 내공, 대공포는 지금 놀고 있어요. 이렇기 때문에 이쯤 돼서 아처퀸 스킬 써주면서 이제 대공포가 하나 남았기 때문에 깔끔하게 완파가 됐죠. 이 조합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배치를 잘 보고 얼음 각을 잘 보고 들어가야 돼요. 얼음 각이 제대로 안 나와 있으면 다른 배치 들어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 조합은. 네, 일단 이렇게 해서 제가 완파를 했고 바로 이제 코리아 가속메딕님 완파 경기 보러 갈게요. 네, 이분은 힐러가 있는 거 보니까 퀴니를 쓰시네요. 어, 이분도 스킨이 있네요. 와, 이분도 얼마 렙이야? 저 언제부터 저가 저희 클랜에서 이렇게 낮은 등급이 됐죠? 저 옛날에 저희 클랜에서 거의 막 일, 이 다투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거의 퇴물이 다 돼가지고 저희 클랜 분들이 훨씬 높아 무슨. 지금 또 얼음 골렘을 요즘 굉장히 많이, 제가 얼음 골렘 아직 한 번, 사실 한 번도 안 써봤어요. 말렙만 찍어놓고. 지금 전차가 잘 들어갔죠? 잘 들어가서 저 벽까지 깨주는, 아, 저 벽까지 깨주면서, 근데 저 벽이 깨진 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. 저기에 유닛이 들어가면서 또 폭탄을 맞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박쥐 다섯 마리, 지금 얼굴하고 박쥐가 좀 대세인 것 같네요. 일단 페카도 있고 볼러도 있고 지금 인페르노 타워, 와, 저 굵은 거 봐. 누구, 누구, 와, 누구 꼽은 거야? 아, 페카한테 꼽았네요. 와, 너무 페카 순식간에 한 마리 사라졌다. 지금 박쥐를 또, 박, 박쥐를 사이드에 또 들어가네요. 박쥐를, 오, 씨. 신기하네. 박쥐 원래 막 건물에 쓸 수 있지 않아요? 저 박쥐를 옛날에 패치됐나?
어쨌든 저 들어가면서 지금 인페르노가 근데 단일 인페가 굉장히 안 좋아요. 이거 지금 박지에 무력화되는 거 보이죠? 지금 단일 인페를 보고 박지를 많이 노리신 것 같은데 지금 저 클랜의 배치도 그렇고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았네요. 저도 단일 인페였고, 단일 인페가 옛날에 한때 박지 없을 때는 굉장히 유행이었는데 지금 박지 생기고 나서부터는 너무 취약해지기 때문에 지금 뭐 페카 힐러 힐러 한 마리 살았는데 스킬은 없고 얼음 하나 남았으니까 아마 단일 인페 쓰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아처킨 오고 있는데 아처킨이 저 단일 인페를 단일 인페가 꼽힐 때 어 이거 누구한테 꼽았죠? 페카한테 꼽았네요. 지금 써줘야죠. 그렇죠. 깔끔하게 써줬고, 대공포는 왜 얼린지, 아 힐러도 살릴 수 있으니까 뭐 같이 얼리면 좋죠. 서로 상부상조하면서. 이렇게 되면 이제 뭐 대포 하나 남았는데 저 영웅은 거의 없다 치면 되고, 뭐 깔끔하게 완파가 났네요. 두 배 빠르게 하고. 간만에 씨오씨도 이렇게 보고 완파도 하고 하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씨오씨로 이 클래시를 접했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깔끔하게 완파가 났고, 제 마을 한번 봅시다. 지금 유닛은 얼마렙이고, 아, 바바리안 킹이 남았는데 지금 보석이 만 삼천 개가 있는데 이거를 제가 보석을 안 쓰고 계속 모으니까 많이 모이는데 정말 로얄로 옮기고 싶네요. 지금 장인기지는 한번 볼까요? 이제 대포카타 하나 만렙 찍었고, 영웅이랑, 아, 장인기지는 업데이트된 지 그리고 오래 안되고 제가 매일매일 챙겨하는 편은 아니라 장인기지는 천천히 하는 걸로 하고, 여기는 뭐 이제 거의 영웅 빼고는 뭐 독마법, 독마법 요즘 또 잘 안 쓰죠. 안 쓰는 유행이기 때문에 뭐 독마법 천천히 해도 되고, 지금 바바킹을 올리려고 다크헬릭스로 모으는 중이었습니다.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, 씨오씨도 가끔씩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coc 팬분들 오랜만에 댓글에 인사 많이 적어주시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